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가 러시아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을 한국에서 경험했어요. 만약 제가 러시아에서 사우나를 갔다면 아마 낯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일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사우나 이모님들이 저를 친딸처럼 챙겨주시고 한국어도 가르쳐주시고 때로는 맛있는 과일도 나눠주셨어요. 정말로요. 또 러시아였다면 택시 기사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맛집을 추천받는 일은 상상도 못했을 텐데 한국의 기사님들은 마치 인생 선배처럼 조언도 해주시고 때로는 아버지처럼 걱정도 해주셨어요. 심지어 저에게 흑염소탕이라는 낯선 음식을 추천해주셨는데 그게 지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 되었답니다. 더 놀라운 건 공원에서 만난 할머님, 할아버님들과의 인연이에요. 러시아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한국의 어르신들은 저를 보시면 항상 반갑게 맞아주시고 함께 운동도 하자고 권유해 주셨어요. 덕분에 저는 매일 아침 공원을 찾는 습관도 생겼답니다. 제가 왜 한국을 제이의 고향이라고 부르는지, 그리고 왜 이곳에서의 삶이 이토록 특별한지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러시아에서 온 다샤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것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한국과의 특별한 인연을 나누고 싶어서예요. 이천십팔 년 저는 러시아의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춥고 긴 겨울이 특징인 제 고향에서 저는 우연히 접한 케이팝을 통해 따뜻한 한국의 문화를 알게 됐죠. 처음에는 단순히 음악과 춤이 좋아서 시작했던 관심이었지만 점점 더 깊이 빠져들게 되었어요. 한국어를 독학으로 공부하기 시작했고 유튜브로 한국 예능도 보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매력에 푹 빠져들었답니다. 특히 한국의 아이돌들이 보여주는 완벽한 퍼포먼스와 함께 그들이 성공하기까지의 힘든 연습생 시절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국인들의 열정과 노력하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다 고등학교 마지막 방학 때 용기를 내어 처음으로 한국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처음에 많이 걱정하셨죠. 다샤, 너무 먼 나라잖아. 위험하지 않을까? 하시면서요. 하지만 제가 한국의 안전성과 편리한 교통 시스템에 대해 열심히 설명드린 끝에 마침내 허락을 받을 수 있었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처음으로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설렘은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정갈함과 체계적인 시스템에 놀랐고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동안 보였던 도시의 풍경은 마치 미래도시에 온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의 첫날은 정말 신기한 경험의 연속이었죠. 편의점에서 처음 접한 삼각김밥의 맛있는 충격, 지하철을 타면서 마주친 사람들의 친절함, 그리고 밤늦게까지 활기가 넘치는 거리의 모습까지 모든 것이 새롭고 흥미진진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인들의 정이었어요. 길을 헤매고 있을 때 먼저 다가와 도와주시던 할머니, 식당에서 음식 주문을 도와주신 직원분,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해주신 학생까지 낯선 이방인인 저에게 보여주신 따뜻한 배려는 잊을 수 없답니다. 명동과 홍대를 돌아다니면서는 한국의 젊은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었죠. 길거리 공연을 하는 청년들의 열정 넘치는 모습, 다양한 스타일의 패션, 그리고 곳곳에서 들리는 케이팝 음악까지 제가 영상으로만 보았던 한국의 모든 것을 실제로 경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것은 한 카페에서의 일이에요. 서툰 한국어로 주문을 하는데 카페 직원이 제 러시아 악센트를 듣고는 오히려 반갑게 맞아주시면서 러시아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짧은 대화 속에서 한국인들의 따뜻함과 호기심 어린 관심을 느낄 수 있었죠. 그렇게 이 주간의 여행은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경험한 모든 것들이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한국에서 보낸 매 순간이 새로운 발견과 감동의 연속이었고 떠나는 날 인천공항에서 저는 곧 다시 돌아오리라는 결심을 했답니다. 러시아로 돌아간 후 저는 더욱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한국 드라마와 예능을 보면서 한국어 실력을 늘렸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한국 문화와 관련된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죠. 그때는 몰랐지만 이것이 제가 지금의 모델이자 인플루언서로 성장하게 된 첫 걸음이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첫 여행은 운명 같은 만남이었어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된 여행이 제 인생을 이토록 크게 바꿔놓을 줄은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는 그때 꿈꾸었던 것보다 더 큰 꿈을 이루며 한국에서 살고 있답니다. 첫 여행의 마지막 날에는 정말 특별한 일이 있었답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 남산 서울타워에 올랐었죠. 아직 어둑한 하늘 아래 반짝이는 서울의 불빛들을 보면서 이 도시가 제게 얼마나 특별한 곳이 될지 예감했던 것 같아요. 타워에서 내려와 아침 산책을 하던 중 우연히 남산공원에서 태극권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멀리서 구경만 했는데 한 할아버지께서 저를 보시고는 함께 하자고 손짓하시더라고요. 서툴게나마 따라하는 제 모습을 보시고는 나이스, 나이스 하시면서 엄지를 치켜들어 주셨죠. 그때 느꼈던 따뜻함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한국의 음식 문화도 저를 매료시켰어요. 혼자 밥을 먹으러 들어간 작은 분식집에서 처음 만난 떡볶이의 맛은 지금도 잊을 수 없답니다. 주인 이모님께서는 제가 외국인인 걸 보시고 덜 맵게 해주시면서 떡볶이 먹는 법을 하나하나 알려주셨어요. 어설프게 젓가락질하는 저를 보시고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서 직접 시범도 보여주셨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의 카페 문화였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보기 힘든 아기자기한 디저트들과 예쁜 라떼 아트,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들로 가득한 카페의 모습이 신기했어요. 한 번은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옆자리 한국 학생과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그 친구가 제 한국어 공부를 도와주겠다며 연락처도 주고 가더라고요. 그렇게 하루하루 지날수록 한국이라는 나라가 주는 매력에 더욱 빠져들었습니다. 지하철과 버스가 촘촘하게 연결된 대중교통, 늦은 밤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거리, 곳곳에 있는 편의점과 카페들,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했죠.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저는 점점 더 확신이 들었어요. 언젠가는 꼭 한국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요. 그래서 귀국하기 전날 저는 제 여권에 찍힌 한국 입국 도장을 보면서 다짐했습니다. 다샤, 넌 꼭 다시 올 거야. 그때는 더 긴 시간 동안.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첫 여행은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 후로 제 모든 선택과 결정은 한국으로 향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일 년 저는 그 약속을 지킬 수 있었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는 드디어 오랫동안 꿈꿔왔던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첫 여행 이후 삼 년 동안 저는 한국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요. 소셜미디어에 한국 관련 콘텐츠를 올리면서 팔로워도 늘어났고 러시아에서 진행되는 케이팝 댄스 대회에도 참가하면서 한국 문화를 알리는 일에 푹 빠져 있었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의 기억이 떠올랐고 그때의 설렘과 행복했던 순간들이 자꾸만 그리워졌어요. 특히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가 멈춰선 이천이십 년을 보내면서 더는 미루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부모님께 한국 정착을 이야기했을 때는 정말 많이 걱정하셨어요. 다샤, 넌 아직 어리잖아. 거기서 혼자 어떻게 살려고 하니? 어머니는 눈물까지 보이시면서 만류하셨죠. 아버지도 처음에는 반대하셨습니다. 러시아에서도 얼마든지 모델 활동을 할 수 있는데 왜 하필 그렇게 먼 나라를 고르는 거니? 하지만 저는 제 꿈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매일 밤 부모님께 제 계획을 설명드렸습니다. 한국의 안전한 치안, 발달된 문화산업, 그리고 제가 이미 쌓아온 팔로워들에 대해서요. 특히 당시 제 소셜미디어 계정은 한국 문화 콘텐츠 덕분에 십만 팔로워를 넘어서고 있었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한 한국 연예기획사에서 연락이 왔을 때였어요. 제 에스엔에스를 보고 관심이 갔다며 한국에서 모델 활동을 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이었죠. 그때 느꼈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마치 운명이 저를 한국으로 인도하는 것 같았어요. 부모님도 마침내 제 진심을 이해해 주셨습니다. 내가 정말 행복하다면 그게 우리의 행복이야. 어머니의 이 말씀은 지금도 제 가슴속에 깊이 새겨져 있어요. 아버지도 우리 딸을 믿는다며 응원해 주셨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저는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번에는 이주가 아닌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한 여정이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설렘과 두려움이 아직도 생생해요. 공항에서 마중 나온 기획사 매니저님을 만났을 때는 이제 정말 제 꿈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게 실감났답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바빴어요. 기획사에서 준비해준 숙소에 짐을 풀고 외국인 등록증을 만들고 은행 계좌를 개설하는 등 정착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갔죠. 매니저님의 도움이 정말 컸답니다. 모든 게 낯설고 힘들 때마다 친언니처럼 챙겨주셨으니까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첫 화보 촬영이었어요. 한국의 촬영 현장은 러시아와는 완전히 달랐답니다. 스태프들의 세심한 준비와 전문적인 태도, 그리고 끊임없는 소통, 모든 것이 새롭고 배울 점이 많았죠. 처음에는 긴장도 많이 했지만 현장 스태프들이 편하게 대해주신 덕분에 즐기면서 촬영할 수 있었어요. 물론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때로는 언어의 벽에 부딪히기도 했고 문화 차이로 인한 작은 실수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저를 다독이며 말했죠. 다샤, 넌 할 수 있어. 이건 내가 그토록 원하던 거잖아. 점점 활동 영역이 넓어지면서 에스엔에스 팔로워도 늘어났고 다양한 브랜드들과 협업할 기회도 생겼답니다. 특히 한국의 뷰티 브랜드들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러시아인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한국 화장품에 대한 솔직한 리뷰가 좋은 반응을 얻었거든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결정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물론 아직도 가끔은 고향이 그립고 부모님이 보고 싶을 때도 있죠. 하지만 화상통화로 자주 연락드리면서 그리움을 달래고 있답니다. 무엇보다 부모님께서 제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시고 많이 안심하셨어요. 이제 한국은 제게 단순한 활동 무대가 아닌 제이의 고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서울의 거리를 걸으면서 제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새삼 실감하게 되죠. 그리고 이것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시작되면서 가장 큰 고민은 역시 언어 문제였어요. 기본적인 한국어는 할 수 있었지만 실제 생활에서 쓰이는 자연스러운 한국어는 또 달랐거든요. 특히 촬영장에서 스태프들과 소통할 때면 답답할 때가 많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촬영을 마치고 피로를 풀기 위해 우연히 들른 사우나에서 특별한 인연이 시작됐어요. 처음에는 수건을 어떻게 받아야 할지, 락커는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 어리둥절했었죠. 그때 한 이모님께서 다가오셔서 어머, 러시아에서 왔어요? 하시며 말을 걸어주셨답니다. 그 이모님께서는 제가 헤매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이렇게 수건을 받고 여기서 옷 갈아입고 마치 딸을 챙기시듯 꼼꼼하게 알려주시는데 그 따뜻한 마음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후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그 사우나를 찾게 됐어요. 이모님들과 함께 때를 밀고 얘기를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도 늘어갔죠. 아이고, 우리 다샤 피부가 쫀쫀하네. 얼굴이 좋아졌어. 살이 조금 붙었나? 이모님들의 수다 속에서 저는 교과서에서는 배울 수 없는 살아있는 한국어를 배워갔답니다. 특히 재미있었던 건 사우나 이모님들의 사투리였어요. 아이고, 깜찍하네잉. 마이 컸네. 처음에는 무슨 말씀이신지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씀들의 의미를 하나둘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했죠. 또 한 번은 목욕탕에서 우연히 만난 할머님께서 우리 손녀랑 똑같이 생겼다며 저를 데리고 가셔서 식사까지 대접해 주신 적도 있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칼국수를 먹어봤는데 그 맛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제가 자주 찾는 메뉴가 됐답니다. 택시를 자주 이용하면서는 또 다른 한국어 선생님들을 만나게 됐죠. 기사님들은 대부분 저와 이야기 나누는 걸 즐거워하셨어요. 어디서 왔어요? 한국 음식은 잘 먹나요? 같은 질문으로 시작해서 때로는 자녀 이야기까지 해주시면서 마치 아버지처럼 따뜻하게 대해주셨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한 택시 기사님과의 만남이에요. 제가 피곤해 보였는지 아가씨 힘들어 보이네. 보양식 한번 먹어봐요. 라며 흑염소탕 집을 추천해 주셨죠. 처음에는 겁이 났지만 용기를 내어 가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 중 하나가 됐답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만난 분들 덕분에 제 한국어는 날이 갈수록 자연스러워졌어요. 빵집 아저씨의 서비스 더 넣어줄게요. 편의점 알바생에 데워드릴까요?
식당 이모님의 맛있게 드세요 같은 생활 속 표현들을 하나둘 익혀가면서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더 편안해져 갔죠. 물론 실수도 많았어요. 한 번은 배고파요를 배고파용이라고 했다가 사우나 이모님들의 웃음거리가 된 적도 있었고 맵다를 맵습니다라고 해야 하는지 몰라서 헷갈린 적도 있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따뜻하게 알려주시는 분들 덕분에 자연스럽게 배워갈 수 있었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언어 습득은 교실이나 책에서가 아닌 이렇게 일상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걸요. 지금도 가끔 실수를 하지만 그때마다 웃으며 넘어갈 수 있는 여유도 생겼답니다. 이제는 현장에서도 스태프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게 됐고 인터뷰도 통역 없이 할 수 있게 됐어요. 이 모든 게 저의 은인이나 다름없는 사우나 이모님들과 택시 기사님들 덕분이에요. 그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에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더욱 깊이 스며들 수 있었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웃음이 나와요. 한 번은 택시 기사님께서 아가씨, 한국말 참 잘하네요 라고 칭찬해 주셨는데 너무 기뻐서 아저씨도 한국말 잘하세요 라고 답했다가 한바탕 웃음이 터졌던 적이 있었죠. 기사님께서는 그럼 그렇지, 내가 한국 사람인데 라며 재미있어 하셨답니다. 사우나에서는 더 재미있는 일들이 많았어요. 이모님들과 함께 있다 보면 마치 한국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았거든요. 어머, 저기 젊은 애가 성형한 것 같아. 저 언니는 피부관리 어디서 받나? 하시면서 수다 떠시는 모습이 너무 친근했죠. 처음에는 그런 대화가 낯설었는데 어느새 저도 이모님, 제가 아는 좋은 피부과 있어요 라며 자연스럽게 참여하게 됐답니다. 사우나 이모님들은 항상 과일이나 음료수를 나눠주시면서 우리 다샤 많이 먹어 라고 하셨죠. 처음에는 왜 모르는 사람에게 이렇게 잘해주시나 의아했는데 나중에야 이것이 한국의 특별한 정이라는 걸 알게 됐답니다. 택시 안에서도 많은 것을 배웠어요. 어떤 기사님은 서울의 역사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기사님은 한국의 전통 예절에 대해 가르쳐 주시기도 했죠. 어른께는 이렇게 인사해야 해요. 이런 말은 조심해야 해요 하시면서요. 그분들 덕분에 한국의 문화와 예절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었답니다. 지금도 가끔 그 사우나에 가면 이모님들이 반갑게 맞아주세요. 우리 다샤 왔네. 요즘 티비에서 보니까 잘 돼가는 것 같아 하시면서 마치 친딸처럼 챙겨주시죠. 그럴 때마다 저는 제가 한국에서 제이의 가족을 만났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 만난 모든 분들이 제게는 소중한 한국어 선생님이자 문화 전도사였답니다. 그분들 덕분에 저는 단순히 한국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 진정한 한국의 모습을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지금의 제가 있기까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익숙해지면서 저는 더 깊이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싶었어요. 특히 한국의 음식 문화는 제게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었답니다. 러시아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맛과 향, 그리고 식사 문화를 하나씩 배워가는 과정이 너무나 즐거웠죠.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흑염소탕과의 첫 만남이에요. 그날도 평소처럼 촬영을 마치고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께서 제가 피곤해 보인다며 걱정해 주셨죠. 아가씨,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이네. 우리나라에 힘나는 음식이 있는데 한번 먹어볼래요? 처음에는 솔직히 많이 겁이 났어요. 염소라니, 러시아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음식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동안 택시 기사님들이 추천해주신 음식들이 항상 맛있었던 기억이 났고 이번에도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답니다. 기사님께서는 친절하게도 직접 유명한 흑염소탕 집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여기가 내가 삼십 년 넘게 다니는 집이에요. 걱정하지 말고 한번 먹어봐요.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 특유의 향이 코끝을 스쳤죠. 솔직히 말하면 그때 살짝 도망가고 싶은 마음도 들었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첫 숟가락을 떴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만난 것 같았어요. 예상과는 달리 국물이 깔끔하면서도 깊은 맛이 났고 고기는 부드럽고 담백했죠. 무엇보다 한 그릇을 다 먹고 나니 몸에 힘이 쭉 나는 게 느껴졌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의 전통 보양식의 매력에 푹 빠져들었어요. 삼계탕, 추어탕, 곰탕. 처음에는 낯설었던 음식들이 하나둘씩 제 최애 메뉴가 되어갔죠. 특히 촬영이 많은 날 다음에는 꼭 보양식을 찾게 되더라고요. 한국의 식사 예절도 배워갔답니다. 어른과 함께 식사할 때는 어른이 먼저 수저를 드신 후에 먹기 시작하고 둘이서 마주보고 밥을 먹을 때는 맛있게 드세요라고 인사하는 것까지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제는 자연스럽게 몸에 배었어요. 김치와의 만남도 특별했답니다. 처음에는 그 맵고 시큼한 맛이 너무 강해서 먹기 힘들었는데 이제는 하루라도 김치가 없으면 서운할 정도가 됐어요. 심지어 요즘은 집에서 직접 김치를 담그는 법도 배우고 있답니다. 한국의 카페 문화도 정말 매력적이에요. 러시아에서는 보기 힘든 다양한 디저트와 음료들, 그리고 아기자기한 카페의 분위기까지. 특히 피곤할 때 마시는 달달한 빙수는 이제 제 소울 푸드가 됐죠. 회식 문화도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소주를 마시면서 회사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낯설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이해해요. 함께 음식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걸요. 물론 저는 아직도 소주보다는 맥주를 선호하지만요. 길거리 음식도 빼놓을 수 없죠. 떡볶이, 순대, 어묵. 처음에는 이름도 낯설었던 음식들이 이제는 제 일상이 됐어요. 특히 추운 겨울날 붕어빵 파는 곳을 발견하면 무조건 사 먹게 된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제 몸이 변화하는 걸 느낀 거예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었는데 이제는 웬만한 매운맛은 즐길 수 있게 됐고 피부도 더 좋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됐죠. 이제 저는 한국의 음식 문화를 에스엔에스로 소개하는 일도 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 경험했을 때의 그 설렘과 놀라움을 다른 외국인들과 나누고 싶거든요. 특히 흑염소탕 리뷰는 의외로 인기가 많답니다. 러시아 모델이 이런 걸 먹는다고 하면서요. 매일매일이 새로운 맛과의 만남이에요. 아직도 도전해보지 못한 한국 음식들이 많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설레는 마음으로 새로운 맛을 기다리게 됐죠. 한국의 음식 문화는 제게 단순한 식사 그 이상의 의미가 됐답니다. 어느 날 아침 한국의 전통 음식들에 푹 빠져있던 저는 또 다른 특별한 문화를 발견하게 됐어요. 바로 한국인들의 건강관리 문화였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지금은 제 일상에서 가장 소중한 부분이 되었어요. 첫 시작은 이른 아침 공원 산책이었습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 근처 공원을 걷다가 저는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공원을 돌면서 특별한 걸음걸이로 걷고 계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바로 국민체조와 활기찬 산책이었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어르신들 곁에서 구경하고 있었는데 한 할머님께서 젊은 사람도 같이 하면 좋아요 라고 말씀하시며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따라하다 보니 정말 상쾌하더라고요. 특히 촬영으로 뭉친 어깨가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었죠. 그 후로 저는 매일 아침 공원을 찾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십오 분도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한 시간도 거뜬히 걸을 수 있게 됐어요. 어르신들과 함께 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도 나누게 됐죠. 다샤야, 요즘 피부가 좋아 보인다. 아침 운동하니까 그렇지 하시면서 더 많은 건강 비결을 알려주셨답니다. 그러다 알게 된 것이 부항이었어요. 공원에서 만난 이모님께서 너 다리 붓는다며 부항 한번 받아봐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무서웠죠. 피부에 컵을 붙이고 진공을 만든다니 상상만 해도 아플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이모님의 강력한 추천에 용기를 내어 한의원을 찾았답니다. 첫 부항 경험은 정말 특별했어요. 예상과 달리 크게 아프지 않았고 오히려 시원한 느낌이 들었죠. 한의사 선생님께서는 제 체질과 생활 패턴을 꼼꼼히 체크하시면서 건강관리에 대한 조언도 많이 해주셨어요. 모델 일이 쉽지 않을 텐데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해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요. 침은 더 큰 도전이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접해보지 못했던 치료법이라 처음에는 많이 겁먹었어요. 하지만 촬영이 많아지면서 어깨와 허리 통증이 심해졌고 결국 한의원을 찾게 됐죠. 놀랍게도 침 치료 후에는 뭉쳤던 근육이 풀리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이제는 매주 한 번씩 침을 맞으러 가는 게 제 일상이 되었답니다. 처음엔 무서워하던 제가 이제는 선생님, 오늘은 어깨 좀 신경 써주세요 라고 먼저 말씀드릴 정도가 됐어요. 침 치료 덕분에 장시간 촬영에도 더 잘 견딜 수 있게 됐죠. 특히 재미있었던 건 이런 제 변화를 본 러시아 친구들의 반응이었어요. 에스엔에스에 올린 부항 사진을 보고 다들 걱정 문자를 보내왔었죠. 다샤, 괜찮아? 아프지 않아? 하면서요. 하지만 제가 오히려 그들에게 한국의 전통 건강관리법의 장점을 설명해주게 됐어요. 얼마 전에는 러시아에서 부모님이 방문하셨는데 저는 자신있게 부모님을 한의원으로 모셨답니다. 처음에는 걱정하시던 부모님도 치료를 받고 나서는 이런 게 있다니 하며 감탄하셨어요. 어머니는 특히 침 치료를 받으시고 오랫동안 고생하셨던 어깨 통증이 많이 좋아지셨다며 기뻐하셨죠. 지금 생각해보면 한국의 건강 문화는 단순히 몸을 관리하는 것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건강을 챙기는 생활 습관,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오랜 지혜. 이제는 이 모든 것들이 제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가 되었답니다. 매일 아침 공원을 걸으며 마주치는 어르신들의 환한 미소, 주말마다 찾는 한의원의 익숙한 풍경, 그리고 건강해진 제 모습까지. 이런 일상의 변화들이 제가 한국에서 찾은 또 하나의 특별한 선물이 되었어요. 이제는 제가 다른 외국인 친구들에게 한국의 건강 문화를 소개하는 사람이 되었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자리를 잡아가면서 저의 에스엔에스 활동도 큰 변화를 맞이했어요. 러시아에서 시작했던 작은 계정이 어느새 육백만 팔로워를 보유한 큰 계정으로 성장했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인에서 이 위에 선정되는 영광도 얻었고요. 하지만 이런 성공 이면에는 아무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했던 고민이 있었어요. 바로 진정한 친구를 만나기 어렵다는 점이었죠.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왔지만 대부분은 제 인플루언서로서의 영향력에만 관심이 있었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같이 콘텐츠 찍어요. 협찬 소개해드릴게요. 이런 제안들이 쏟아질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죠. 저는 그저 평범한 이십 대 여성으로서 친구를 사귀고 싶었을 뿐인데 많은 사람들은 저를 육백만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로만 바라보는 것 같았거든요. 특히 힘들었던 건 촬영이나 행사가 끝난 후였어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다가도 막상 퇴근 후에는 혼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외롭게 느껴졌죠. 가끔은 러시아에 있는 친구들과 영상통화를 하면서 그리움을 달래곤 했답니다. 한 번은 새로 사귄 친구와 카페에 갔다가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어요. 대화 중에 그 친구가 갑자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홍보하면서 협업을 제안하더라고요. 그때 느낀 배신감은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이런 경험들 덕분에 진정한 친구의 의미를 더 깊이 생각하게 됐죠. 점점 사람을 보는 눈도 생기고 진심과 거칠애를 구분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러던 중 한 촬영장에서 만난 메이크업 아티스트 언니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언니는 제 팔로워 수나 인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죠. 대신 다샤야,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 라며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그 언니와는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지금은 제일 친한 언니가 되었답니다. 주말이면 같이 맛집도 가고 쇼핑도 하면서 평범한 일상을 공유하죠. 특히 좋은 건 언니가 저를 그저 다샤로 대해준다는 거예요. 인플루언서나 모델이 아닌 그냥 한 사람으로요. 이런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게 있어요. 진정한 친구는 억지로 찾아다닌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연스러운 만남 속에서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가능한 거라는 걸요. 요즘은 에스엔에스에서도 조금 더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해요. 화려한 모습만이 아닌 때로는 피곤에 지친 모습도 실수하는 모습도 공유하죠. 그러다 보니 팔로워들과의 관계도 더 진정성 있게 변화하는 것 같아요. 한 팔로워가 보내준 메시지가 기억에 남아요. 다샤님의 솔직한 모습을 보면서 저도 용기를 얻었어요. 이런 메시지를 받을 때면 제가 가진 영향력을 조금 더 의미 있게 사용해야겠다는 책임감도 느끼게 된답니다. 물론 아직도 가끔은 외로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이런 감정도 제 삶의 자연스러운 한 부분이라는 걸요. 그리고 진정한 친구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결국은 찾게 된다는 것도요. 앞으로도 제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면서 조금씩 진정한 인연들을 만들어가고 싶어요. 화려한 숫자나 타이틀이 아닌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을요. 그게 제가 찾은 행복의 비결이니까요. 어느덧 한국에서의 생활이 사 년째에 접어들었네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가 떠오릅니다. 그때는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는데 이제는 한국이 제 제이의 고향이 되었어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공원으로 향하고 주말이면 사우나에서 이모님들과 수다를 떨고 피곤할 때면 한의원을 찾는 게 일상이 되었답니다. 한국식 건강관리법이 제 삶의 중요한 부분이 된 거죠. 택시 기사님들과 나누는 대화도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에스엔에스에서의 활동도 더욱 의미 있게 변화하고 있어요. 단순히 예쁜 사진이나 영상을 올리는 것을 넘어서 제가 경험한 한국의 문화와 일상을 진정성 있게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특히 한국과 러시아의 문화적 차이나 공통점을 소개하는 콘텐츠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물론 아직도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서 연세대 어학당 수업도 시작했어요. 그곳에서 만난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교류하면서 새로운 시각으로 한국을 바라보게 되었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이제는 외국인 모델이나 인플루언서라는 타이틀보다는 그저 이 도시의 평범한 구성원으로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커졌어요. 한국에서의 삶이 더 이상 도전이나 적응이 아닌 자연스러운 일상이 된 거죠. 부모님도 이제는 제 선택을 이해하고 응원해주세요. 얼마 전 방문하셨을 때는 오히려 저보다 더 열심히 한국 문화를 체험하시더라고요. 특히 어머니는 한국의 찜질방 문화에 완전히 매료되셨답니다. 앞으로의 목표요? 우선은 한국어 실력을 더욱 높이고 싶어요. 드라마나 예능에 나오는 재치 있는 말장난도 이해하고 깊이 있는 대화도 나눌 수 있게 되고 싶거든요. 그리고 진정한 친구들과의 관계도 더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한국 생활을 하면서 가장 크게 배운 건 정이라는 단어의 의미예요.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웠던 이 감정이 이제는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어요. 사우나 이모님들의 따뜻한 관심, 택시 기사님들의 친근한 조언, 그리고 촬영장에서 만난 스태프들의 배려, 이 모든 것들이 한국이라는 나라의 정이었던 거죠. 이제 저는 더 이상 러시아에서 온 외국인 모델이 아닌 서울에 사는 다샤로 살아가고 싶어요. 한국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이곳에서 만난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이 글을 읽으시는 분들께 작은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 낯선 환경에서의 도전이 때로는 두렵고 힘들 수 있지만 진심을 다해 다가간다면 반드시 그 자리에서 특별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에게 한국이 그랬듯이 말이에요. 앞으로도 저는 이곳 한국에서 제이의 고향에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 나갈 거예요. 그리고 그 여정을 여러분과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러시아 인플루언서 다샤님의 감동적인 사연 감사하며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